내일 12월 5일 금요일 주요 일정. 국내 일정. 이 대통령 손정의 소프트뱅크그룹 회장 회동. 이 대통령 충남 타운홀 미팅 개최. 10월 국제수지잠정 발표. 3분기 예금 취급기관 산업별 대출금 발표. 롯데케미칼, HD현대오일뱅크 채권단 자율협의회 소집. 애니메 엑스게임 페스티벌 2025. 태광그룹 애경 인수투자 관련 조회공시 답변 제공시 기한. 삼성전자 갤럭시 Z 트라이폴드 공개. NH스팩 32호 신규 상장. 아크릴 공모 청약. 메리츠 제이로 스팩 공모 청약. D&D파마텍 무상증자. 오브젠 CB 전환. 협진 CB 전환. 레뷰코퍼레이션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파크시스템스 스톡 옵션 행사. 퓨처캠 CB 전환 주식 전환. SGBW 행사 미투온 CB 전환. 노머스 스톡 옵션 행사. IT센 PNS CB 전환. KMW CB 전환. 이엔셀 스톡 옵션 행사. 제이준 코스메틱 상호 변경 차AI 헬스케어. 크라우드웍스 보호예수 해제. 해외 일정. 미국 9월 개인소득 개인소비지출. 미국 뇌전증학회 연례학술대회. 12월 미시간대 소비심리 평가지수 잠정. 10월 공장 주문. 주간 원유 채굴장비 수. 10월 소비자 신용지수. 유로존 3분기 GDP 확정치. 독일 10월 공장 수주. 영국 11월 할리팩스 주택가격지수 HPI. 일본 10월 가계지출. 10월 경기동향지수 예비치. 11월 외환 보유액. 이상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